오늘은 요즘 트렌디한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 보려고 해요. 어때요? 제 목소리 괜찮나요? 오늘 저의 펠롱 주제는 전지적 임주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 떠올리며 짧게 제가 본 여러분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시작할게요. 먼저 강동이에요. 동이는 마음이 언제나 잔잔한 호숫가의 물결처럼 평화로워요. 그래서 주변에 늘 사람이 많고 말하지 않아도 그저 존재의 줌으로써 사람들을 위로해줘요. 하지만 그 물에 돌을 던지면 그 호수의 깊이는 알 수 없듯 우리는 아직 동이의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 아직 아무도 몰라요. 매력이 넘치는 동이죠? 요즘 들어 사진을 찍기 시작했는데 사진을 통해 동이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이가 느껴지길 바래요. 그리고 김태리, 아니 이태리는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면이 있어요. 착하고 보드랍고 정다운 것에 더 친절히 반응하는 친구예요. 테리는 가끔 엉뚱한 말을 하곤 하지만 또 가끔은 그런 말들로 동백 친구들에게 큰 웃음을 줘요. 보드를 좋아하고 드론을 좀 한다고 스스로를 자랑해요. 점점 동백에 잘 스며들고 있는 테리가 더 평화롭고 아름다워지길 바래요. 우리의 귀여운 예원이, 영심이는 덤벙덤벙 얼렁뚱땅인 듯 해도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소외된 것들을 잘 챙기는 마음이 따뜻한 친구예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말도 많고 눈물도 많고 웃음도 많은 영심이는 있는 그대로가 아름다운 친구예요. 춘택이 다수피는 겉으로 툭툭 던지듯 말하지만 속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다정한 친구예요. 목소리가 엄청 크고 찬물 아니면 안 마셔요. 얼음이 들어간 음료를 매우 사랑해요. 맛있는 것 앞에선 얼굴에 함박 웃음이 가득해요. 누가 힘들어 보이면 어디선가 나타나 그 옆을 지키고 있는 따뜻한 친구예요. 이한이는 영어 발음이 죽여줘요. 영국 신사를 보는 듯해요. 이한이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고 자신의 몸을 리듬에 맡겨 정말 매력이 넘치는 춤을 추곤 해요. 솔직함과 진실함이 빛나는 이한이의 매력은 함께 지내본 이들만 알 수 있죠. 수다리는 얼굴은 아직 아기 같은데 몸이 너무 커버려 점점 청년이 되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수다리의 귀여운 모습을 더 볼 수 있는 날이 줄어들고 있어 아쉽지만 더 멋있게 커가고 있는 수다리의 미래가 기대돼요. 드럼 칠 때 정말 멋있고 요즘은 사진에 푹 빠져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는 중이에요. 준영이는 내면이 빛남으로써 스스로 얼마나 멋있고 빛날 수 있는지 보여준 친구예요. 동백에서의 3년이 눈부실 정도로 많은 성장과 빛나는 순간들이 있었죠. 요즘은 영화에 푹 빠져 자신의 미래를 고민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무엇이 되든 행복하길 바래요. 지원이는 나중에 죽어서 동백 귀신이 될지도 몰라요. 누구보다 동백 안에서 삶을 즐기는 지원이는 뼛속까지 동백이에요. 뮤지컬이나 춤추는 역동적인 활동을 좋아하고 가만히 앉아서 하는 수학 같은 건 좀 힘들어해요. 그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고 즐기는 지원이가 정말 멋있어요.
나우는 요즘 아우라가 장난 아니에요. 누가 봐도 대안학교 학생인 자신만의 아우라를 폴폴 풍기며 살아가고 있죠. 저의 최애. 스스로 자신의 외모를 보며 만족해하는 나우는 요즘 거울 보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피아노를 좋아하고 요즘은 하모니카에 푹 빠져 있어요. 아이니의 일상은 이제 머리를 묶으며 시작되지 않아요. 머리를 빗으며 시작돼요. 평화부 부장이어서 그런지 동백의 중심이 되어 평화를 담당하고 자신도 평화가 되어가는 아이니가 참 든든하고 멋있어요. 사람보다 개를 더 좋아하고 요즘 개책만 들고 다녀요. 원준이는 동백에서 원돌이라 불려요. 원돌이는 세상의 모든 음악을 사랑하려고 태어난 친구처럼 음악과 하나가 되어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춤을 추고 돌아다녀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몰입하고 그것을 사랑해 마지 않는 원돌이의 열정이 참 멋있어요. 시윤이는 한가로움과 평화 그리고 자연을 사랑해요. 동백에서 바빠지면 지쳐가는 시윤이가 보이지만 또 그 속에서 여유와 평화를 찾아가는 시윤이의 모습이 예뻐요. 시윤이는 그림을 무척 잘 그려요. 글씨는 타자를 친 것 마냥 바르고 예뻐요. 시윤이가 자신이 사랑하는 것들을 더 많이 찾아가길 바래요. 개구리는 요즘 살이 7kg나 빠졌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좀 더 마음이 즐거워지고 다시 흥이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못한다고 포기하려 했던 영상도 포스터도 사진도 이제 전문가처럼 잘하는 개구리의 성장이 멋있어요. 좀 더 많은 것들과 잘 어우러지고 조화롭길 바래요. 사랑도 하고. 서아는 동백의 물건마다 자기 이름 스티커를 붙여놓은 귀여운 떠아예요. 동백에 완벽 적응한 서아는 동백의 모든 음식이 다 맛있대요. 잘 먹고 잘 웃고 잘 노는 서아가 참 예뻐요. 베이스 치는 걸 좋아하고 구멍난 흰 티셔츠를 좋아해요. 서아의 삶이 더 빛나고 사랑이 넘쳐나길 바래요. 석준이는 동백에서 홍삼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어요. 신비아파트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3년째 신비아파트로 나프와 논문을 하고 있어요. 이모티콘을 좋아하고 김반찬을 좋아해요. 처음엔 못 먹는 음식들도 많았는데 이제 다 잘 먹고 특히 알리오 올리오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동백에서 더 사랑하고 나누며 멋있게 성장해 가길 응원해요. 유림이는 벌써 동백 4년차, 4년차만큼이나 엄청난 포스와 깊이를 지니고 있죠. 유림이는 벌써 음반을 낸 싱어송라이터, 무엇이든 진심을 담아 하려고 하는 유림이가 멋있어요. 사랑을 노래할 줄 아는 유림이의 섬세한 감수성이 너무 아름다워요. 제 발표는 여기까지예요. 전지적 임주 시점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에 햇볕 한 줌 스며들었길 바라며 이번 한 주도 우리 더 사랑하며 살아요.